셋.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저번에는 예비 고일 영어 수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고, 오늘은 저희 고등부 수학쌤들을 모시고 예비 고일 수학 수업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일단 먼저 자기소개부터 그럼 시작할까요, 선생님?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저는 열정 수학의 이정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정가현이라고 합니다.
아, 네, <laughs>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일단 지금 현재 예비 고일이 이제 한 달쯤이 지났고요.
네.
이제 이제 이 시점에서 다시 한번 예비 고일 학생들한테 어 약간 좀 의미 있는 그런 내용을 좀 전달해야 될 것 같아서 이 시간을 지금 마련했고요. 어 매번 저희가 강조를 하지만 중학교 수학과 고등학교 수학은 조금 다르다. 그럼 그 정확하게 다른 점이 뭔지에 대해서 한번 오늘 이야기를 낱낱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이정민 쌤부터 해서 중학교 수학과 고등학교 수학의 차이점은 뭘까요, 선생님? 네.
아, 네. 어, 중학교 학습이랑 고등학교 학습의 조금 명백한 차이는 저는 사실 성적 산출에 근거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무래도 중학교 학습에서는 절대평가이다 보니까 A, B, C, D로 나누고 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변별력을 나타내야 되기 때문에 일 등급과 그 오 등급을 갈라줘야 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 때문에 차이가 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어, 보통 그, 그러니까 중학교 때 말하는 A 등급, 또 그 A를 받은 애들이 고등학교 올라가면 등급이 이들,
그렇죠. 네. 네. 오, 그 많이 내려가죠. 네, A 받던 학생들도 고등학교 가면 많이 어려워하고 힘들어해서 뭐 유지를 하는 친구들이 보통 삼 등급 정도였고요.
네. 네. 어, 맞아요.
학생들이 일반적으로 사 등급을 많이 받아와요.
음, 보통 사 등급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네, 네네.
어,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가인쌤 의견부터. 가인쌤 보시기에는 중학교 수학과 고등학교 수학의 차이가 뭘까요?
음. 일단 고등학교는 중학교랑 달리 일단 학습 난이도가 높아지고 또 학습의 양도 많아지니까 중학교에서 이제 학생들이 저 어느 정도 이제 시험 기간에만 바짝 공부를 해서 음, 나 어느 정도 고득점을 받았어요라고 하는 학생들도 막상 고등학교 올라가 보면 성적이 떨어져서 고민 상담도 하고 좌절도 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네네네. 네네네. 네네. 네. <laughs> 맞아요. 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무작정 외우려고 들면 안 된다. 모든 걸 암기하려고 하면 안 된다.
네.
마인드 가짐이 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네네.
그리고 질문을 많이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질문을 하다 보면 자기가 뭘 모르고 있는지를 알 수도 있거든요.
음,
그래서 질문을 많이 하는 시간을 가지고 자기가 이해하고자 하는 시간을 많이 가져야 된다. 이런 말을 해주고 싶어요.
음, 좀, 좀 더, 그러니까, 중학교 수학보다는 뭐라고 해야 되나?
네.
능동적이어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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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자기가 공부 습관을 길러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맞아. 제일 중요한 부분인 것 같은데, 그게
네.
음, 음.
제일 어려워.
어, 네.
<laughs>
<laughs> 그러면 다음으로는 저희 지역에 있는 학교 제일고 그다음에 내서여고 시험이 있는데 그 제일고하고 내서여고 시험을 가지고 그러면 이제 그 학교에 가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성적을 잘 받을 수 있을지, 뭐 뿐만 아니라 모든 고등학교 다 마찬가지이긴 하지만 그 거기에 좀 더 포인트를 맞춰본다면.
네. 일단 제가 많이 담당을 했던 제일고 기준으로 먼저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제일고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그 문제를 조금 잘 출제하는 학교다 보니 보통 교과서의 기본적인 내용에 충실을 해서 한 거의 백 퍼센트 기준으로 봤을 때 오십 퍼센트 정도는 교과서 위주의 문제를 많이 출제를 하고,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을 어, 모의고사를 참조해서 낸다든지 조금 응용도가 있는 문제를 많이 출제하기 때문에 어, 만약에 제일고를 기준으로 무언가의 시험을 준비한다고 하면 무조건 교과서는 확실하게 잡아놓고, 그러니까 기본은 충실히 다 다져놓은 다음에 그것보다 이제 더 좋은 성적을 받고 싶고 등급을 조금 더 욕심이 내는 친구들은 무조건 모의고사랑 관련된 어, 시험지를 풀든, 네, 조금 더 많은 유형을 봐야지만 더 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네. 음. 음.
네.
음. 그럼 그 유형 문제집으로는 뭐가 더 괜찮을까요, 선생님?
제가 현재 하고 있는 학원에서의 수업은 마플 시너지를 먼저 풀고 있고요. 근데 당연히 시험 대비가 들어갔을 때는 마플 시너지 외에도 네, 그 모의고사에 아예 시험으로 대비가 되어 있는 그 아름다운 쌤 문제집도 풀고 있고요.
네. 음. 네. 네. 네.
그것뿐만이 아니라 자체적으로 교과서를 편집해서 만든 시험지도 풀고 있고, 네, 되게 뭔가를 많이 시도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도 중요한 건 결국은 본인이 스스로 오답을 조금씩 챙기고 어, 어려운 유형에 대해서 조금 아, 내가 이런 부분들이 틀렸었지, 내가 아, 이게 안 됐었구나, 개념이 부족했구나, 그런 부분인지를, 아니면 내가 어, 요 문제는 어려웠는데 이렇게 접근했으면 풀렸구나 라는 걸 조금 더 가져가야지만 네, 시험에 실전에 갔을 때 당황해하지 않고 문제를 잘 풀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네네. 네네네. 네. 음. 음. 제일고등학교는 정시 비중이 좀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준비하는 게 학교 선생님들도 그렇고 약간 모의고사 문제가 출제가 많이 되는 것 같다.
네. 네네네네. 네.
그리고 근데 중요한 건 역시나 본인이 내 스스로 뭔가를 해 나가야 된다.
라는 겁니다. 네, 네. 스스로가 네, 능동적으로, 아까도 가연쌤이 말했듯이 능동적으로 이루어져야 돼요.
네네.
이게 저희가 아무리 유형을 많이 챙겨주더라도 본인이 틀리는 건 또 틀릴 게 분명한데, 이 틀리는 것을 아, 내가 이렇게 틀렸었구나라는 걸 알고 푸는 학생과 어, 그냥 무작정 선생님이 준비해줬으니 풀어 해서 풀기만 하면 절대 성적이 잘 안 오르더라고요, 이게.
네네. 네네네. 네네네.
네.
어렵네요. 그러면 이번에는 내서여고 어, 선생님, 네,
네네, 그렇죠.
내서여고.
가시죠.
아, <laughs> 일단 내서여고는 교과서, 그다음에 선생님이 나눠준 프린, 학교 프린트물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난이도로 출제가 되어 있거든요.
네. 네. 음, 네네네.
그래서 어, 기본에 충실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
네네네.
거기에 플러스 알파 해가지고 문제집 개념서랑 또 고사 형식의 문제집 정도, 적어도 두 가지 정도는 풀어야지 일, 이 등급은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네. 네. 네. 음, 내서여고도 그럼 마플을 푸나요, 선생님?
마플도 풀기는 하는데 마플에도 어려운 문제가 많거든요.
네네. 맞아요. 네.
엄청 어려운 문제까지 욕심내서 소화하기보다는 일단은 교, 아, 앞서 말했듯이 교과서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많은 유형을 접하고 싶으면 오히려 유형별로 한 문제씩 이렇게 어, 해서 어, 자기가 조금 연습을 하는 게 낫지 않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네네네. 네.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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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가장 기본은 교과서.
어, 네, 교과서.
네, 교과서를 먼저 풀어야 된다.
음, 맞아요.
네.
네, 제일 중요한 거는 아마 네, 마음 아, 네, 맞아요.
학생들의 네, 마음가짐인 것 같아요. 네.
삼 개월 정도 남았는데 걔네들한테 뭐 해야 되는 당부의 말.
네네.
이제
어, 제가 어떻게 보면 매년 하는 말인 것 같기도 하고 지금 현재 예비 고일 친구들한테 늘 계속 얘기해주는 말이기도 한데 어, 시험이 끝나고 십일월 달부터 이제 입학하기까지 삼월 달까지 시간이 아주 많이 남아 있는데 요 시기를 되게 놀고 싶어 하는 학생들이 진짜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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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무래도 길기도 길고, 네, 중학교 삼 학년까지 어떻게 보면 또 학교를 열심히 다녔기 때문에 살짝씩 놀고 싶은 마음도 크고, 그리고 연말이다 보니, 네, 그런 상황인데 그래도 지금 무언가를 많이 이루어 놔야지만 실제 학기가 됐을 때 조금 더 편하다라는 거는 맞고요.
네, 뭐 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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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리고 이 이후에 고등학교 과정이 쉽지가 않거든요. 되게 어렵기도 많이 어렵고 내용 자체도 많이 방대해진 데다가 그렇기 때문에 뭐니 뭐니 해도 많이 해야 된다는 거.
음, 네, 어,
네, 제일 하고 싶은 말이 결국은 선생님으로부터 무언가를 많이 준비해봤자 본인이 습득해 나가지 않으면 되게 어렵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본인이 더 많이 해야 되고 본인이 스스로 챙겨야 되고 결국 본인 성적인데 본인이 안 챙기면 누가 챙기냐.
네, 맞아요. 네, 네,
그걸 제가 제일 많이 말하죠.
음, 음,
네, 그래서 조금만 더 신경을 써라.
네, 맞아요.
스스로에게. 네, 그게 내 제일 많이 하는 말인 것 같습니다.
가인쌤도 마지막 아이들한테 당부의 말.
음.
네, 내년에 이제 또 갈 거니까 아이들이랑.
저도 정민쌤 의견이랑 비슷하긴 한데 한편으로는 사실 너무 걱정하지 말라라는 말을 또 해주고 싶어요.
네.
애들 간혹 보면 아, 선생님 저 이대로 가서 고등학교 가면 망할 것 같아요 막 이런 말 하는데 너무 걱정하지 말고 충분히 잘할 수 있으니까 조금의 의지만 있다면 선생님이 얼마든지 도와줄 수 있다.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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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살을 붙여줄 수 있다. 이런 말 해주고 싶습니다.
아, 아.
<laughs>
다, 다 맞는 말.
네, 네, 여, 여, 여학생이랑 남학생이랑 약간 지금 포인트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네. 다 맞는 말입니다.
저희가 남학생들한테는 그런 이야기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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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항상 열심히 하라고 말을 해서, 아, 맞아요.
음.
여학생들은 약간 또 개인적인 또 상담이 또 필요할 때도 있고 항상 그런 것 같아요. 저희 이제 고등부 선생님들 모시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좀 해봤는데, 결론은 제일 중요한 거는 본인이 이제 해야겠다는 마음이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네.
선생님들이 또 옆에서 또 으쌰으쌰 많이 도와줄 테니까 열심히 하자, 이런 말이 가장 중요한 부분 같습니다. 선생님들이 가장 또 에너지가 넘치니까 아이들도 내년에 가면 더 좋은 성적을 거두지 않을까, 네, 그걸 기대해 보면서 오늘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